아, 반갑습니다, 선배님들. 이 스티로폴 판넬 돈 받고 했는데요, 판매가 안 돼요. 이게 보시면 이렇게 찌그러져 있고 구멍난 데도 있고, 이게 지붕에 날아가서 찍힌 거라 판매가 안 돼가지고 다 뜯고 있어요. 지금 여기서 이만큼 갖고 왔는데, 이만큼 한차 진짜 막 저 끝에까지 한차 갖고 왔는데 지금 뜯는 거예요. 아, 나는 왜 이렇게 맨날 끝이 없냐, 일이. 끝이 없어, 끝이. 이거 다행히 지붕 판넬은 뜯기가 편해. 좋아, 좋아, 다 뜯어줄게 내가. 일로와, 씨. 일로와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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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티로폴 메롱. 스티로폴. 이거 빨리 해야 돼. 선배님들, 이거 팔면 되지 왜 고생하냐 이런 얘기 하실 수 있는데 이거 못 파는 거예요. 예? 남의 속도 모르고 맘도 모르고, 어우, 뜯고 싶어 뜯는 게 아니랍니다. 뜯고 싶어 뜯는 게 아니랍니다. 남의 속도 모르고 맘도 모르고.
이걸 또 방청에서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이거 앞에 빌라 아줌마한테 혼나. 이거 날리면 또 혼나. 내가 야씨, 저 또 엉덩이 보였어요? 아씨, 자꾸 영상 찍으면서 엉덩이 보이니까 이제는 팬티를 명품을 입고 다녀야겠어.
이게 지붕재라 봤을 때 100T? 100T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100T 정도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뜯는 거예요. 나는 왜 맨날 이런 일을 할까요? 아니, 고철인데, 진짜 고철만 딱 뜨고 싶은데 맨날 왜 이런 일만 할까요? 정답은 네 안에 있다. 네 스스로 생각해. 누구한테 물어보냐? 답답하다, 답답해. 먹고 살기가 이렇게 힘들어.
뒤집어야 돼. 발바닥에 맨날 뭐가 들어가고 찍히고. 그래서 이거 계속 옮기는 게 저의 일인데요. 오전에 신추 작업 다 하고요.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. 좀 누워 있을까? 이쪽으로 좀. 선배님도 좀 누워서 좀 쉬어요. 평생 그렇게 일하면 뭐 할 거예요? 좀 쉬어요, 쉬어. 쉬고요. 좀 쉬고. 그래도 집에서 텔레비전 보면서 코 파고 있으면, 코쟁이 하고 있으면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거라도 하고 있는 게 낫잖아요. 코쟁이보단 낫지. 맞잖아요. 그죠? 진짜 지금은 그냥 텔레비전에 누워서 메로나 하나 딱 빨면서 코나 이렇게 좀 파고 있으면서 텔레비전 보고 싶다. 코쟁이 되고 싶네. 제가 이렇게 안 좋은 일을 잡는 이유가 다 있어요. 제발. 나 왜 이렇게 힘들어. 정말 힘들단 말이야. 하지만 난 괜찮아. 좀 이런 거 보내지 마라. 이 광고 이런 거 좀 그만 좀 하라. 진짜 집에서 코쟁이처럼 코 파고 있는 것보다 이거 하고 있는 게 훨씬 멋있잖아요. 맞죠? 예? 몸은 편해도. 그래도 몸 편한 게 낫겠죠? 저는 그래도 집에서 코쟁이보다는 이게 낫다고 생각해요. 좋다, 좋아. 아우, 이거 하고 스티로폴 갖다 버리고 스댄 선반설 실로 가고 바퀴 한 포대 나온 거 갖다 팔아먹고, 기리꼬하고 교환해야겠다. 기리꼬 주세요. 이 선반설 주세요. 바퀴 줄게요. 해가지고 그거 한 사발이 실고 오고, 내일 아침에는 좀 스케줄이 좀 줄줄이 또 잡히기 시작합니다. 또 저 은행 가야 되는데 은행도 못 가고, 내일은 뭐 할 거냐면 찌개차 타고 이거 방송 빨리 비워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오늘 꼭 해야 돼요. 이거 비우고요. 이거 비우고 내일 현장 고철 싣고 거기서 1톤차 타고 저 엘리베이터 고철 싣고 그 다음에 고철 실은 걸 다시 여기 5톤 차에다 옮겨서 우리 가게로 갖고 올 거예요.
아, 그런 일은 좀 괜찮죠? 짭짤하겠죠? 짭짤하려나? 뭐 그때 가서 봐야지. 뭐 또 쓰레기 같은 고추를 또 갖고 오는 거 아니냐 또. 아, 진짜 제발 나한테 쓰레기 같은 고추 주지 마. <laughs> 아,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<laughs> 숨이 안 쉬어져. 숨이 안 쉬어져. 아, 그래도 일한다는 게 일이 있고 일을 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 생각해야지, 아, 이게 너무 힘들다, 이제 그만해야지, 이런 생각은 없어요. 진짜 직장생활하면 직장생활에서 이런 일을 시키면 아우 사장 저희 시골놈 저거 아, 막 그럴 건데, 그냥 내일이잖아요. 내일이니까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도 여러분의 일을 찾으세요. 아니면 취미생활. 저 좀 있으면 취미생활 할 겁니다. 저 갤러퍼 샀어요. 갤러퍼. 갤라파 넘버원 샀습니다. 1996년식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아, 선배님들 저보다 낫잖아요. 화이팅 하세요. <laughs> 로봇 목소리 같지 않아요? 빨리 일해야 됩니다. 스티로폴 날리고 난리 났네요. 제발 앞집에서 스티로폴 날린다고 뭐라 안 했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이 앞집이나 뭐 이런 주변에서 이렇게 민원 같은 게 좀, 민원은 아니지만 이렇게 옆에서 아이 이건 좀 자제해 주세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 사람이 조금 위축돼요. 위축되고 이거를 막 뜯을 수가 없더라고요. 제가 항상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런 얘기 한번 들을 때마다 신경 많이 쓰고 위축되니까 제가 좀 그렇습니다. 지금 여기서 벗어나고 싶어요. 좀 조용한 곳으로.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삼각대를 저번에 저거 뭐냐 컨테이너 철거할 때 떨어뜨려서 안 갖고 왔나 봐요. 아, 이 삼각대 서울 가면 많은데 우리 가게는 삼각대가 없어요. 일반 손님을 안 받아버리니까, 손님이 없으니까 내가 다 갖고 오니까 삼각대가 없네요. 꼭 찾으면 없어. 잊어버리고 아쉬워하지 마라. 어? 있을 때 잘해. 지금 여러분 옆에 있는 와이프, 형수님, 재수씨 옆에 있을 때 잘하세요. 알겠죠? 그 사람이 내 사람이야. 그 사람한테 사랑한다 한 말 한마디만 해봐. 어? 오늘따라 예뻐 보이는데? 그러면 에이그 할지 몰라도 은근 좋아합니다. 예?
그리고 옆에서 계속 얘기해요. 아씨, 닭도리탕 먹고 싶다, 닭도리탕 먹고 싶다. 다음날 가서 또 닭도리탕 먹고 싶다. 해줄 때까지 얘기해봐. 어느 순간 닭도리탕 <laughs> 딱 해온다니까. 다 그래요. 옆에서 뭐 먹고 싶다 그러면 해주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에요. 맞잖아요. 예? 근데 고철 달라고 그냥 주구장창 얘기하는데 왜 안 주는 거야? 왜 안 주는 거야? 아, 이렇게 힘들어. 남의 주머니에서 돈 빼내기가 이렇게 힘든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다 알아들었죠? 오늘은 바이바이. 나 오늘 바쁘니까 이제 빨리 일할게요. 아, 누워있으니까 편하다. 아, 우와, 하늘 봐. 하늘 참 맑다. 우리도 가끔 하늘을 보며 살자.